않아요. 잘 가요 안녕의 사랑. 다음 곡은 십 분 내로. One, two, three, four. 십 분 십 분 내로 만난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슬픈가지 말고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돌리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헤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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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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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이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병 같다고 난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장구처럼 칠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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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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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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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돌려줘. 감사합니다. 방금 들려드린 곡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만한 메들리였는데 괜찮으셨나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저랑 노는 게 즐거우신가요? 네, 그러면 이제 어, 앵콜을 안 하시네. 제가 이번이 마지막 곡이었거든요, 사실은. 저는 앵콜에 준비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준비 안 되셨나요? 앵콜 준비되셨나요? 그럼 다 같이 앵콜! 앵콜! 자, 그러면 앵콜 곡으로 제가 미스트롯 쓰리에서 어, 신곡 미션 때 받았던 곡인데요. 알고 보니 혼수상태 선생님들이 주신 구구팔팔 일이삼사라는 곡이 있어요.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까요? 네. 구구팔팔 일이삼사라는 곡은 이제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하루 이틀 삼 일만 아프다 가자라는 뜻의 곡인데 여러분들이 즐길 준비가 되셨다면 앵콜을 외쳐주세요. 앵콜! 앵콜. 그러면 이 곡 들려드릴 테니까요. 어, 밖에 나가셔가지고 진짜 구구팔팔 일이삼사라는 곡이 너무 좋더라. 나영이의 구구팔팔 일이삼사 너무 좋더라. 라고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이랑 오늘 곡성에 왔으니까 사진을 남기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네. 제가 그러면 제 핸드폰을 좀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들이랑 함께 사진을 찍고 또 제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저 곡성 왔어요 이렇게 자랑을 할까 합니다. 괜찮으시겠죠? 네. 그러면 손에 들고 계시는 그 피켓과 풍선과 이런 것들을 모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진 찍을 준비가 되셨다면 저랑 같이 함께 사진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보라색이네.
자, 그러면 높이 올려주세요. 슬로건 높이 올려주세요. 오케이, 너무 잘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저는 잠깐 뒤를 돌아서 사진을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그러면 마지막 앵콜곡 들려드리고 저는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내일 대전에서 콘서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만나 뵙고 대전 콘서트에 가서 엄청 이렇게 힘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가서 탑세븐 친구들한테 나는 곡성 가가지고 많은 팬분들 만나고 왔어. 그래서 더 힘이 나 이렇게 어, 자랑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셔야 될 곡 구구팔팔 일이삼사라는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제 노래 구구팔팔 일이삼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트롯계의 반달미소 엠지 트롯 요정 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삼일만 아프다 가자. 청춘아 가지 말아라. 빈번은 아침에 왔다가 밤이 되어 떠나가느냐, 달빛 따라 떠나가느냐, 뜨내기 손님이더냐. 친구야 잔잔 높이 높이 들어라. 청춘이 머물 수 있게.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구팔팔 일이삼사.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삼일만 아프다 가자. 자, 준비하시고!
구구팔팔.